8과 잊혀진 세계관, 잃어버린 제자도 그 9절만 제가 읽어볼게요. 복이 있습니다. 평화를 일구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불릴 테니까요. 평화를 일구는 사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평화를 일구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될 것이다. 아들, 딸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또 다른 분.
저, 네,
종원이 좋아.
아, 좋아요.
몇 페이지?
206, 네, 206이요.
206페이지.
네.
206.
그 여기 화해는 하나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 관계 수평적인 측면 있다고
수평적.
음,
이걸 읽고 나서 어, 그 전에는 뭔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렇게 하나님 뜻만 이렇게 그렇게 살면 뭐 이웃과 막 세상 이런 그쪽에는 이제 알아서 퍼즐
아, 진짜.
음,
맞춰지듯이 이제 관계도 이제 회복된다.
음.
그렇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웃과 수평적인 그런 네, 뭐 세상 뭐 대적하고 하나님만 섬기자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뭔가 이제 수평적인 것도 노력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아,
교회 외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너무 세상 것들, 세상 사람 이런 관점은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그 교회 내에서도 그렇죠.
최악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형제에게 라가라고 하는 자마다 불구덩이에 떨어질 것이요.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라가가 바보 멍청이에요. 저주의 말이에요. 살인하지 말라고 모세는 했거니와 나는 이렇게 말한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형제하고 헌금을 드릴 때 형제하고 뭐 갈등이 있었으면 그 문제 하고 와서 헌금을 드려라 이런 얘기 하셨고, 그러니까 예배잖아요. 헌금을 드린다는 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 드리기 전에 헌금 여기다 놓고 가서 그거 하고 오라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그 지난번에 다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잘 살길 바라셔요. 그리고 하나님 공경을 하는 거죠. 부모님이랑 대입하면 딱 맞네요. 우리 자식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워갖고 이거 아빠 줘야 돼 이러면서 <laughs> 예, 이러면서 뭔가 먹을 거를 막 귀한 거를 지네 싸워갖고 나한테 갖고 왔어. 니네가 먹어 임마. 나는 그거 안 먹어도 살아. 잘 먹고 살아 나. 이렇게 말하고 싶었거든요. 형제끼리 잘 살길 바랄 거 아니에요. 그런 측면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예배를 진짜 정성껏 잘 드리고 좋은 옷으로 잘 입고 그거보다 우리가 잘 사랑하며 살기를 바라신다. 이 마음이고, 또 하나 반대적인 얘기를 하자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분의 그 어떤 미움이나 라가 이런 거는 굉장히 심각한 수준의 갈등을 얘기하는 거예요. 형제끼리 저주할 정도의 심각한 갈등이지, 우리가 착한 사람 컴플렉스 그 느낌으로, 그러니까 주님이 그 정도 얘기하셨으니까 교회는 아무 갈등 없어야 돼. 다 그냥 사랑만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정도를 요구하신 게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바울도 바나바랑 갈라졌다니까요. 자기의 은인 같은 사람이랑 잘 안 돼요. 성미가. 그래서. 근데 그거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사역하면서 다 맞지 않아요. 저도 뭐 사무실 사람들 같은 목사님들이랑 막 얼마나 어려운 일들도 겪고 해봤는데 그 전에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게 사람 사이에서의 어떤 크고 작은 갈등까지도 유발하면 안 된다. 이런 정도의 완벽한 수준의 사랑을 얘기하시는 게 아니다. 맞물려 가다 보면 어떤 갈등들은 일어나는데 그거는 그냥 풀면 가는 얘기고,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시는 그 정도에는 굉장히 형제를 저주 죽일 정도 막 마음으로 저 사람은 정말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수준으로까지 누군가를 미워하는 거에 대한 그거 잘못됐다는 꾸짖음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너무 우리가 막 자책을 많이 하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자책해. 그렇지 못하는 나. 다 그러지 못해요, 사실 우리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 김정일 그 만났을 때 그 얘기하면서 예, 김정일이랑 그 만나면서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여기서 그러잖아요.
아, 김정일, 예. 김대중 대통령, 예.
이게 220페이지에 이게 이념을 상정하면서 말씀이 사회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평가 기준이 돼버리면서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념이 불편하게 할 때 폭력적으로까지 반응하는 한국 기독교 상황을 생각하면 마태복음 말씀에 기초해 자신의 이념을 거스를 수 있는 결론을 내리는 것은 성경을 존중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배우고 익혀야 할 태도이라는 이 말이 정말 조금 와닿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떤 이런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들도 자꾸 이제 믿음에 결부를 시켜서 예, 있네 없네, 뭐 감사가 있네 없네 <laughs> 좀 그런 것을 결부시켜서 이제 많이 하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네네. 믿음이 있네 없네. <laughs>
이제 이 상황에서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염려가 있었고 또 목사님 보내주셨잖아요. 차별금지법 그거 반대되는 의견이 이제 보내주셔서 이제 그것도 이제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제 어떤 자기랑 맞지 않으면 완전히 이게 폭력이잖아요. 정말 이 그런 상황까지 이끌어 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정말 폭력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잘 모르고 생각, 이제 신랑님도 그랬었잖아요. 그 생각과 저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좀 자주 이제 듣는 그 말씀 목사님에서 자꾸 그걸 이제 반대하는 그걸 이제 차별금지법 그거는 이제 정말로 차별하는 거다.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임으로 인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목사님 그 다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교회는 그거잖아요. 이게 하는 입장이잖아요. 가서 말씀 안 하셨지만 모든 성도님들이 다 저 물어보더라고요. 자, 왜 목사님은 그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왜 말씀 안 하시나? 왜 그러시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모임이 결코 찬성하는 그게 아니라서 그냥 가만히 있었고 또 이제 막 이렇게 뭐라고 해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들으면서 조금 더 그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됐었어요. 그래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 책이 이제 막 교회 어떤 상황들을 보면서 복잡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 하다가 제가 그 차별금지법 그거에서 계속해서 좀 고민을 했었었던 거거든요. 근데 고민이라보다는 내가 아직 정립이 안 되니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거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봤어요. 이번 주에 솔직히 목사님 보내주신 것도 보고 다른 목사님 네네, 양쪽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좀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결론이 나서 조금 이제 좀 그런 거 도움이 돼요.
양쪽 얘기들이. 근데 어떤 신념이 있을 수 있잖아요. 차별금지법 이슈라든지 다른 이슈더라도.
네네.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런 의견이 있을 수 있고 저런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둘 다 성경에 대한 해석에 대한 가능성이에요. 둘 다. 둘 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너무 욕하지 말자. 나랑 다르다고. 그 정도는 가야 돼요. 근데 저 싹군 목사라고 저렇게 해석했다고 네가 무슨 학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진짜 많아요.
너무 폭력적이에요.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니, 당신이야말로 많이 모르잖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렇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당신이 무조건 맞아? 그렇게 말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저도 동성애 생각 많이 해봤어요. 저도 동성애 책을 꽤 읽어봤어요. 예. 동성애에 대해서 존 스토트가 쓴 책도 읽어보고 뭣도 읽어보고 여러 가지 읽어봤어요. 헨리 나우엔 많이 얘기하죠. 교회에서. 헨리 나우엔 동성애 성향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인용 많이 해요. 설교자들이.
그렇게 그러면 강경하게 동성애에 대해서 강력하게 나쁘게 얘기한다면 헨리 나우엔 인용하면 안 되죠. 헨리 나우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 헨리 나우엔은 그러나 동성애 성향을 억누르고 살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가 동성애에 끌리지만 억누르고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저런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성애에 대해서는 저는 뭐 생각 많이 해봤는데 동성애 뭐 각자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그 부분에 잘 읽어보세요. 소돔과 고모라도 나오고 오늘 사사기에 상관하리라 그 얘기도 나왔었고 또 로마서의 1, 2장 뭐 3장 그런 데 보면 동성에 대한 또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볼 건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러면 그렇게 자명해 보이는 얘기들이 있음에도 동성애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이거는 죄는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얘기는 뭔가도 한번 들어보세요. 타당한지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이제 양쪽 다 보고 동성애 죄다라는 결론을 내렸는데 문제는 뭐냐면 동성애만 죄냐는 말이에요. 수많은 죄를 짓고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데 동성애 죄인 프레임을 가지고 때려 죽일 놈들이라고 해서 막 데모하듯이 그렇게 모이는 이유가 뭐냐, 그 저의가 뭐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뭐 10만 명 정도 모였나 봐요. 주최 측에서는 한 100만 명 뭐 모였다고 하는데 얼마나 모였는지 모르겠어요. 한 10만 명, 10, 100 그 정도 모였다고 하는 사람 그게 이제 같아요. 그리고 10,000원짜리만 돈 내라 그래서 110억이 거쳤대요. 그 우리도 죄집회 할 때마다 헌금 보고들을 하는데 그 잘 쓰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잘 쓰이는지도 우리가 잘 감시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게 헌금을 했는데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찬수 목사님 얘기를 했는데 이찬수 목사님이 세월호 문제가 터졌을 때 교회여 잠잠하라 그랬어요. 침묵하라. 이 큰 문제들이 일어났고 어떻게 보면은 그 대응을 잘 못해서 살릴 수 있는 사람들도 죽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교회는 침묵하는 게 맞을까요? 이웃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부분에 대한 아픔을 사회로 탄원하는 게 맞을까요? 이찬수 목사님이 그때는 조용하라, 침묵하라, 지켜보자 그랬어요. 그랬던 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막 광고하면서 찌라심 다 모이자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 사회의 불편한 요소들, 죄악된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교회는 늘 침묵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불편한 거예요. 이게 이런 왜 그럴까? 그 저의가 뭘까? 왜 그래만 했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서 기독교인들이 선거철마다 동원당하잖아요. 이용당하고 또 이용당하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제가.
맞아.
예. 정치인들 가면 크리스찬이라고, 저 사람 종교라네, 기독교 썼으니까 몰아줘야 된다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밥 먹어야 되니까. 최 집사님이 어디서 막 되게 힘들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밥 언제 먹나 이러면서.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자기를 희생하여 화목을 도모함은 하나님의 심성이다. 하나님이 평화의 신이시고 예수가 평화의 왕이시다. 예수님 평화의 왕이라는 그 성경 말씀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평화는 하나님의 심성이다. 평화는 하나님의 심성이다. 화평, 평강, 평안, 평화 모두 에이레네다. 이거 다 구별하여 쓰시잖아요. 다 같은 말이다 이거예요. 평안을 너의 평화 하면은 secular, 세상적인 말인 것 같고, 평화, 교회에서는 평안이라고 써야 더 거룩한 것 같고, 다 그냥 원어에는 평화로 돼 있고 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평강, 화평. 예수님이야말로 화평케 하는 분이시다. 자기 자신을 죽이셔서 둘로 하나 되게 하시는 화평을 이루신 분으로 골로새서가 말하고 있다. 사탄은 능력 행함으로, 너가 아들이잖아, 뛰어내려봐. 너가 아들이야. 돌로 떡이 돼. 능력을 행함으로 아들됨을 증명하라. 신의 아들임을 그렇게 증명하라. 사람들 앞에서 너를 드러내라. 그래서 아들임을 증명하라 라고 했지만 예수께서 보여주신 방법은 고난받음으로 아들됨을 드러내는 거였다. 그래서 정말로 저가 무슨 메시아라고 하더니 좀 매달려 있네. 이게 조롱한 거였잖아요, 그때. 그런데 막상 죽고 나니까 백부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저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드러났어요. 이방인의 입에서, 백부장의 입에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드러난 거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 따라오는 방법이 뭡니까? 십자가 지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따라가면서 장밋빛, 꽃빛, 핑크빛이길 바라지만 애초부터 디폴트 값이 그게 아니에요. 나를 따라오는 사람은 고난이 있을 거다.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셨단 말이죠. 한 가지 질문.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도리어 분쟁하게 하는, 예수님 평화의 왕이라 하시면서요. 예수님은 평강, 평안을 주노니 뭐 그 얘기를 하신 건 알겠는데 예수님은 분쟁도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말씀 우리가 해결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평화의 사람이시냐, 분쟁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냐 라고 했을 때 그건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 평화와 정의를 한눈으로, 한 관점으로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갈등을 유발한다니까요. 여태 얘기한 얘기잖아요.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는, 진정한 평화를 세우기 위해서는 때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정의를 모두가 원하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평화를 모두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글로 가려면 저항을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분쟁이 따라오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로 분쟁한다는 것은 평화를 위할 때 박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박해를 받기 때문에 분쟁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와 복된 소식을 받기를 원하지 않는 자가 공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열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피해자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울게 될 것이다. <laughs> 너희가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거 뭐죠? 마지막 그 문단이었는데, 다음은 어느 교회의 교인 서약 일부입니다.
음.
교인 서약 일부.
거야?
어느 교회, 옛날에는 교인 되기가 되게 어려웠다는 얘기가 있어요. 초대교회 제가 책을 좀 읽고 있는데, 초대교회는 교인 되려면 아주 막 성도, 이거 있어요. 초대교회 여러분, 재밌는 얘기. 초대교회에서 성도가 되려면 초대교회 문화 속에서 빨개 벗고 모든 성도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기름을 바르는 행위도 했었대요.
안 될 것 같은데.
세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그 정도로 성도가 된다는 건 강력한 어떤 특별한 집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와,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뭐 그런 여러 사례가 같이 써 있었는데, 이 어느 교회에서는 교인 서약을 이렇게 했다는 거죠. 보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애쓰겠습니다. 아, 나도 이거 해야 되겠네. 나중에 목회 담임 목사 되면 우리가 세례가 너무 약화되고 그냥 아무나 세례 많이 주잖아요. 네.
요즘에는
예, 예전에 뭐 6개월씩 뭐 더 공부도 하고 그랬었는데, 초대교회도 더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근데 이런 선언, 이거 뭐죠? 서약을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겠습니다 라는 서약을 진실되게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평화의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님 평화의 주님이시잖아요. 이 땅에서 환대와 대화를 추구하며, 환대, 대화를 추구하며, 중심이 아닌 경계에서, 누구나 다 중심에 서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나 경계에서 세상을 보듬어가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제자의 삶이 이런 거잖아요, 사실. 제자의 삶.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한 7장에서 정결한 삶, 청결한 삶도 깊은 깨끗함으로 들어가는 청결로서가 아니라 주위를 돌보는 의미로서의 청결을 얘기했잖아요. 여기서도 똑같아요. 그죠?
중심.
배고프다고 자꾸. 그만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